민주노총이 오늘입니다. 그거 내일이 아니고 어제도 아니야. 오늘 일만 삼천 명이, 여기 기사로 일만 삼천 명이면 여러분들 이게 보통 많은 게 아니야. 봐요. 대정부 투쟁 선포했다 이거예요. 대정부 투쟁 선포했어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오늘 한 거 오늘 봐요. 뭐라고 했어요? 윤 정권과 죽고 사는 싸움 시작됐다. 어이구, 이 내용 좀 봐봐. 여러분, 그냥 제가 방송하는 게 아니라 전광훈 목사님이 오늘 토요일 날 왜 또 방송하셨겠어? 윤 정권과 그냥 이 싸움이 아니요. 죽고 사는 싸움이요. 우리가 전애들이 지면은 우리는 죽는 거라 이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죽여야 되겠다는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니까. 이렇게 무서운 싸움이요. 그런데 지금 뭐 부활절날 지금 뭐, 뭐 퍼레이드를 해요 지금? 전혀 나라에 대해서는 생각도 않는 거예요 지금 목사님들이. 아니, 한교총 이영훈 목사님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눈물이 납니다. 왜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행사식으로 끝나냐고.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됐는데 그냥 거기 안에서 기도만 해요? 지금 우리 얘네들은 죽고 사는 싸움을 시작하는데 대통령 탄핵하자고 하는데요. 간첩들이요. 여기 민주노총이 모든 이거 하는 것이 여러분 북한의 지령문 내려서 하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구호까지 여러분들 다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이걸 안 보면은 모르는 거야. 이 소식을 안 들으면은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도심 대, 대규모 집회했어요. 민주노총에서. 잘 봐요. 죽고 사는 싸움 시작됐다. 그 다음에 윤 정권과 잘 봐봐요. 간첩 노조라고 해산시키란다. 자, 분명히 간첩 지시를 받았으니까 간첩 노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간첩들이 지금 북한의 지령을 받고 더 가열차게 싸워라. 광화문을 막 어저께 뭐라 했어. 광화문 광장을 막 흔들어라 그랬잖아. 흔들어라. 지금 계속 북한은. 그러니까 김정은은 이제 죽을 때가 되고 불면증 걸렸죠. 지금 다 지금 폭파시킨다고 하지요. 민주노총, 윤정권, 윤정권 끝장내겠다. 이거 봐요. 지금 일 년도 안 된 대통령을 갖다가 끝장내겠다는 거예요. 대규모 집회. 오늘 했어요. 오늘. 자, 그러면서 자 보세요. 이게 나라냐. 북한이 보낸 구호를 오늘, 오늘입니다. 오늘 또 그대로. 지금 저거 지금 입법 예고 이것도 광고 있더니 그거 들어가서 또 지금 그거 하느라고 또 쏙 지금 팔백 명 빠졌네.
참나, 말도 잘 들어요. 자, 얼른 들어와요. 했으면 빨리빨리 들어와. 다시 들어오네. 자, 얼른 들어와요. 이거요, 제주 사삼 사건도 지금 문재인이 간다고 그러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늘입니다. 오늘. 이제 또 이게 나라냐. 북한이 보낸 구호까지 오늘 들고 나와서 민노총 집회에 또 등장을 했어요, 오늘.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자리에 이재명도 참석했다는 거예요. 이거 죽는 일 아닙니까? 여러분 잠이 옵니까? 에? 한번 생각해 보자고. 난 이게 지금 제일 무서운 거야. 그런데 이재명만 참석한 게 아니라 민주당 의원들이 거기 이름까지 다 넣는데 삼십 명이 넘더라고요. <gasps> 다 민주당 의원들이 거기 앉아있어. 봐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거, 이거 구호 보세요. 윤석열 심판, 윤석열 심판. 오늘이 오늘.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이거 봐요. 윤석열 폭탄. 윤석열이 폭탄이라 이거요. 와, 이거 봐요, 이거 봐. 아, 나 진짜 무서워요. 윤석열 사진 다 저렇게 막 아, 앞에다가 해놓고서 윤석열이 폭탄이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거 완전히 이거는요, 서로가 돌이킬 수 없는 대한민국 안에서의 싸움이요. 이영훈 목사님, 저는 이영훈 목사님을 정말 존경합니다. 이번에 통합측 총회장님, 그냥 그거 취소고 끝날 겁니까? 다시 공문 발송하세요. 지금 광화문으로 다 달려 나오라고. 사진 보여놓으라니. 내가 설명할 때 사진 그냥 띄워놓으라겠잖아. 내가 난 옆에다가 놓고 이런 거는, 자, 이런 사진은 옆에, 내 사진 옆에다 띄우고, 자, 그렇지. 이거 보세요. 더 이상 뭘 보여드립니까? 다시 다 드러내 또. 자, 얼른 얼른 들어와요. 자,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 밤에 뭘 보여요? 잠이 와요? 저 새끼는 잠도 안 온다는데, 김정은이는. 어떻게 저, 왜냐면 우리가 잠을 잘 때 쟤는 잠도 안 자니까 새벽 두 시에 뭘 쏴버리면 어떡하냐고. 어? 지금 권영세 통일부 장관도 무인기로 주요 시설 파괴한다고, 이제 파괴한다고. 에? 제가 겁을 주는 겁니까? 아니, 내가 겁 준다고 여러분 겁먹습니까? 근데 목사님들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아니, 목사님들 지금 뭐 하고 계시냐고. 자, 그 다음에 또 사진 봐봐요. 또 이거 봐요. 문제는 윤석열이래. 대한민국에 문제는 윤석열이래. 이야, 이거를 북한의 지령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여서 이따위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아니, 이거를 계엄령을 선포를 하든지 윤석열 대통령 뭐 하는 겁니까? 어차피 어차피 탄핵되고 어차피 지금 끌고 다니고 어차피 눈을 찌르고 어차피 막 그냥 화살로 쏘고 있는데, 국민들 믿으세요. 우리 함께 하니까요. 이걸 어떻게 길거리에서 계속 활보하게 하고, 뭐 태권도 뭐 단 뭐 만 삼천 명 나와서 퍼포먼스를 하고 뭐 그거면 뭐합니까? 태권도 여러분, 태권도인들이요. 저놈들을 잡으러 와야 될 거다. 태권도인들이요. 다시 막 더 두르네. 예, 다 개, 여러분들 반대 어, 서명 다 하고 오셨지? 예, 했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반대 서명 다 했다고 그러네. 팔백 명 금방 되지 뭐. 자, 그 다음에 이거 봐요. 이게 진짜 충격입니다. 이거 보세요. 더 땡겨요. 더 땡. 자, 이재명 얼굴 좀 보여줘. 이게 다 여기 두 줄, 세 줄, 세 줄까지 다 저, 저것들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이에요. 이거 봐. 여기 김홍원, 박, 여기 홍원, 여기 원내대표, 대표 다 여기 앉았잖아. 다. 이야, 정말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그래도 요놈들은 피해가려고 대통령 파면 이런 건 안 나와. 야, 강제동원 뭐 굴욕 해법 폐기하라. 이건 대통령 탄핵하는 얘기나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것도? 결국은. 예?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예? 이십사만 표로 떨어졌으니 얼마나 지금까지 열받겠어. 별짓을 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건 아니잖아요. 소강석 목사 이건 아니잖아. 당신이 좋아하는 이재명이가 이 짓을 하는 게 이건 아니잖아. 북한의 지령을 바꿔서 이렇게 하는 거 지령문이 아니잖아. 내가 소강석 목사 내가 그냥 떠드는 거요? 이게 지금 우리는 퍼포먼스고 이거 퍼레이드 할 게 아니잖아 지금. 오늘 광화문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 지금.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다 나왔잖아 지금. 국민의힘 김기현 장로님 정말 그럴 거야 진짜? 김기현 장로님 당대표 부활절날 여기로 오라고 사월 구일날. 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다 데리고 이렇게 날바닥에 앉아있으라고. 그러면 대통령 질질 끌고 다니는 거 좀 봐. 자, 그 다음 사진 좀 이거 봐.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에서 이거 더 땡겨봐요. 하, 진짜 열받아 내가. 더, 더 땡겨봐. 이거 윤석열 대통령만 한번 이거 보세요. 자, 대통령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 손에다가 밧줄을 꽁꽁 묶었어요.